그래요? 아, 종호 얘기를 우영이가 들었어요?
그러게 어제
아니, 나 산이 형이 나한테 삼겹살 먹자 했는데?
아니 어제 가면서 차에서 했던 얘기는 뭐예요? 그 삼겹살 그 얘기는 뭐예요?
아, 그 산이 형이 먹자 했던 거.
아,
아, 드니 형이 아니고 산이 형이랑.
그 산이 형이 먹자 했는데 제가 그렇게 좀 더부룩한 음식을 공연 전날 먹고 자면 다음날 오히려 목이 더 잘 안 나와서.
네.
그렇습니다.
드니 형이 아니고 산이 형이었던 걸로.
아, 산이 형이랑 산이 형이 또.
아, 그리고 또 민기 씨도 뭐 어제 목 좀 많이 쓰셨을 것 같은데 괜찮아요?
아, 네네. 뭐 쉬면 쉰 대로 재밌겠죠?
그러면은 저희가 다음 곡으로 살짝 텐션을 높여서 멤버들 목 상태가 얼마나 좀 괜찮은지.
네. 좋아요.
저희가 이 노래로 처음 놀아보지 않아요?
네, 이 노래를 근데 어쨌든 에이티니 분들도 오늘 떼창 해주실 거잖아요.
네.
맞아요.
그렇죠.
뭔지도 모르면서. 그리고 사실 저희가 뭐 목이 멤버들이 쉬진 않겠지만 그만큼 오늘 콘서트 오신 에이티니 분들을 채워줄 거잖아요, 맞죠? 채워줄 거죠, 맞죠? 한 번 더 채워줄 거죠, 맞죠? 오케이, 이 텐션으로 바로 가봅시다. Let's go.
Everybody say yeah.
조금 더 크게 say my name. 크게 잠든 나눈 뜨게 해.
한 번 더 크게 say my name. 내 이름을 불러주면.